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치기 영카 영영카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를 가장 먼저 확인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 있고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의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영카에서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볼보 차량 갖고 왔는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구하기가 엄청 힘들었죠. 지금은 이제 좀 많이 풀렸는데 볼보 차량에서도 좀 특별한 차량 갖고 왔습니다. 볼보 V90 크로스컨트리 프로라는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T5 AWD 신차가는 7,390 정도 나왔던 차량입니다. 연비는 10.9, 2000cc 가솔린 차량으로서 4륜 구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V90이라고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S90의 왜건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형 왜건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뒤에가 해치백처럼 생겼기 때문에 실용도가 엄청 높은 차량이에요. 거기에 차체도 엄청 크기 때문에 성인 남성이 타기에도 넓은 공간을 자랑을 하는 차량이고요. 20년도 4월에 등록된 20년 형식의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20년도 4월에 등록됐기 때문에 25년도 4월 10만 킬로가 될 때까지 신차 AS가 전부 다 살아있어서 걱정 안 하시고 운행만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도 정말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7만 킬로대를 탔고요. 키로수 대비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탁송으로 받아보셔도 될 정도로 상태 완벽한 차량이에요. 디자인을 보시면 촌스럽지 않은 고급진 디자인을 띠고 있고요. 볼보만의 감성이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에요. 보통 V60 차량을 많이 선호들 하는데 V60 차량은 V90보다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얘는 90 차량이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패밀리카로도 적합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360도 around view라던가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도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 공간이 해치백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짐을 실으실 수가 있고요. 차량 자체도 엄청 깁니다. 차체 길이도 엄청 길죠. 볼보 특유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램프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비상 깜빡이를 켰을 때는 이런 식으로 점멸이 되고요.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360도 around view를 지원을 해주고요. 레이더 센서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도 지원을 해주고요. 휠 같은 경우도 19인치 휠에 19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측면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실내도 보시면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서 화사한 느낌을 줘요. 후면부 모습이고요. 볼보 T5라고 해서 등급이 들어가 있고 하단부에는 크로스컨트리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엄청나게 넓습니다. 뒷자리도 폴딩이 돼요. 폴딩을 시켜 놓으면 성인 남성이 누울 수 있을 정도로 넓고요. 반대쪽 측면도 보시면 엄청 깨끗해요. 뒷자리 공간도 보여드릴 건데요. 왜건 차량이어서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시트도 엄청 이쁘죠. 커튼도 이렇게 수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피커도 바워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음질이 상당히 좋아요. 뒷자리 공간도 엄청 넓어요. 성인 남성이 타기에 정말 넓은 공간이고요. 측면구에는 송풍구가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공조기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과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차체가 워낙에 길기 때문에 선루프도 정말 큰 게 들어가 있어요. 차박을 할 때 누워가지고 천장을 보면 참 멋있겠죠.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1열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고요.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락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바워스 윌킨스 정말 고급진 프리미엄 스피커가 들어가요. 운전좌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후측방 경보장치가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서 불이 깜빡깜빡 거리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1열, 2열 원터치로 내리굴리는 프론트 윈도우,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버튼, 전동 트렁크 열고 닫고 하는 버튼, 전면 창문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달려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72,110km, 핸들 모습이고요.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할 수 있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앞차 간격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파일럿 어시스트라고 해가지고 반자율 주행을 지원을 해주고요. 블루투스 기능과 계기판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선루프도 엄청 크죠. 그리고 대시보드 쪽 보시면 이렇게 바워스 윌킨스라고 스피커도 멋있게 나와 있죠. 설정 들어가시면 마이카 기능을 통해서 실내 무드등도 조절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버튼을 누르면 핸들 열선, 열선, 통풍, 조수석도 열선 통풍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공조기 설정도 가능합니다. 차량 기능 들어가면 주차 보조 장치, auto stop, 헤드업 조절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차량 설정이 다 가능해요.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장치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후측방 경보 장치 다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보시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설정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360도 around view도 지원을 해주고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설정도 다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좌우 측면에서 차가 오면 또 경보가 울립니다. 비상 깜빡이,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웬만한 옵션들은 이 모니터에서 다 설정이 가능해요. 기어봉 모습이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이 독특한데 이렇게 하면 꺼지고요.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하면 시동이 켜지고요. 드라이브 모드 기능을 통해서 eco, comfort, dynamic, 오프로드 모드, 주행 모드 설정이 가능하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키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패밀리카로도 좋고요. 엄청 실용적인, 차체도 엄청 넓습니다. 볼보에서 나온 V90 차량 갖고 왔고요. 정말 가성비 갑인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으니까 확인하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난 게 아니라 외관이랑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